본격 영상에 앞서 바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본 내용 이어가자면 십삼 인치 화면이면 무겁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 있는데 오히려 반대입니다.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는 놀랄 만큼 얇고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에 부담이 없어요. 노트북보다 훨씬 휴대성이 좋고 외출할 때 가방에 그냥 쏙 들어갑니다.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는 사양이 워낙 탄탄해서 앞으로 몇 년은 충분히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는 엠포 칩 덕분에 앱 실행도 빠르고 멀티태스킹도 부드러워서 답답함이 없고 하루 종일 써도 배터리 걱정도 적어요. 새 모델이 나와도 지금 성능으로는 부족함이 없을 정도예요. 고사양 기기를 고민 중이셨다면 지금이 가장 가성비 좋은 시점입니다. 게다가 카드 할인 혜택까지 더해지면 더 이상 기다릴 이유가 없죠. 영상 마지막으로 하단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